만화서 반갑습니다. <laughs> 어, 오늘 저는 한국어를 어, 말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저, 제 한국어는 어, 조금 있어서 <laughs> <laughs> 어, 미마하고를 어, 말해요. 저는 매화 손이 두피 바래, 제 이름 손에 두입니다 아, 아롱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아, 저는 미마 비야 미아라 저는 얀마에서 왔습니다. 비아드캐의도로 전하래 니니하고 저런 열시 나라 피발래. 하나님의 은혜로 이곳에 저희들이 오게 되었습니다. 비오 마디 시마 따대 강쿤 비야 주야래 니마 시리 대누 대나 미아네 대우시 아미아 보마 지두 대마레 이곳에서 또 여러 어, 교회 성도님들 앞에서 간능할 수 있게 돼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비아드케인의 지도록을 내시고 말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전어가 크리아입니다. 주간의 지빙케라 피바레. 저는 어, 크리스찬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전어의 응. 피가레비아드케인의 물어서 리어 피바레. 제 아버지는 어, 복음 전도자입니다. 아저는 그레가니비오마 아게시장하고저자부피바 저는 어려서부터 구원에 대한 말씀을 더 들으면서 자랐습니다. 드네그레니라노의리산스시네 아, 마즈노 네바매 주일마다 주일 학교에서 또 이렇게 사역이 임볼브하기도 아, 했습니다. 이말 <laughs> 크리도 음, 계그렇기 때문에, 어, 이 구원에 대해서 많이, 어, 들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아, 다음에 Jonah, Sana, Yamada, Lange, or Yusu Kido, Mimi, g e 예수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아 죽으심으로 저의 죄를 용서 주셨을 저는 믿습니다. 비동양마 예수 그리스도 타장용지 그리스도께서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신 것도 장사지는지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아알아자모레 저너 2000년 9월 4라마 디시라고미에게반시로만민개발 어, 그래서 제가 2007년 4월에 구원의 증거로서 침례의 순종을 했습니다. 아, 어, 이게란 자로 가마크리나피라레구호바우 아, 어그 그리스도인으로서 학생으로 지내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사장님, 오늘 말씀을 드어러저 나요 차라로 시대, 우리 <목소리> 대마마 음, 아미아송 크리안 저 나가 아이요로 배바바래. 제학교에 학생들이 한 반에 60명이 되는데 그 중에 예수 믿는 아이들은 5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저 나리가 크리안 저 나리고 들어, 냉자 바해 그래서 어, 예수 믿는 아이들을 이, 믿지 않는 불교 아이들이 아주 어, 하시하고 약보는 그런. 어, 취급을 저희들이 받고 자랐습니다. 마리가 음, 리스도가가다 때때로 선생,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어, 그 예수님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하거나 모욕적인 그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아 음, 이교재 모든 교재들이 다 불교에 관련된 그런 어, 교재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런 것을 어, 어, 배워야 했습니다. 저희들이 그런 교재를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배울 수밖에 없는 그런 어, 환경에서 배웠습니다. 저놈 어, 그런 것이 어, 안 좋지만 저희들이 배워야 했습니다.

아 보라바다네 다 은혜가 지빈케레 두리고 이온글리디아 호별아로 아개바발 그런 것이 이제 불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비로 자바다의 보마 용지 자보 자바다의 보마 영지 무시부야로 아리 봉지리가 내외두로 된 자비발 뿐만 아니라 이 성녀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을 더욱 때로는 이렇게 그 믿지 못하도록 이렇게 많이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카리마들어튀나 보비오마 마자레 보비오마 바다이 바이마 시안레 피바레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이상으로 아주 그 사람들은 종교적이기 때문에 아주 완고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가 스스로 자신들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배아정 세아세 마리의 아 무적 저마 사담리 우리하고 저래제 주일학교 선생님이 그림는 그림을 통해서 어떻게 전도할 것을 가르쳐 주어서 제가 전도를 하지만 저는 그런 것이 참 하기가 싫었습니다. 도로 저어윙 왜냐하면 아그 어, 사람들이 그것을 어, 듣기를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런 것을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아이들에게 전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아아다로아바래 예. 그러나 저희 주일학생님이 계속해서 저에게 그런 것을 전하도록 격려를 했습니다.

저희 로미 다수마 아카케레시데 바로 피아 저러미 다수도 아무 물을 베네 비야무로 <목소리> 싸우니라래서 저랑 아피우미이 해바다. 왜냐면 우리 가정이 아버지가 복음 전도의 삶을 살기 때문에 가정적으로 많이 어려운데 왜 이런 이런 사이을 해야 합니까라고 질문했습니다. 피아 저러 어변ပြော고번피 아피가 두 로가지데마 아광송 로그 두놓니라 피데 그때 저희 어, 아버지가 말하기를 그렇지만 내가 하는 이 일은 이 세상에서 이 지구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처음우에는 제가 어, 그 이야기를 잘 이, 어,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계속해서 말씀을 들으면서 목사님들로부터 말씀을 들으면서 그 어, 이야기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예후 또 하매 두리고 저는 어깨를 친정 우리야 왜 같이 나와래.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이 복음의 소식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두드비엔 어, 크리안 로뼈 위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와 바로 비케레 수레 야구로 뭐뛰래져야될 것이니고 저는 보이드 나바래그 중에서도 특별히 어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아직 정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음, 그래모 하나님께서 제게 신학교에 갈수 있도록 가장 좋은 신학교를 갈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오와라리고 등자배တ 올바른 교리를 가르치는 그러 신학교를 갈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나방에 장비래 칸마လည်း 오와라 마가에 오월 아침째, 시 아침으로는 마 피아드게 아무러이 날케 말해. 제가 신학교를 졸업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김연규 선교사님을 만나게 해 주셔서 함께 이 올바른 복음을 전하는 교리를 전하는 사역을 할수 있도록 하나님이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국제마, 저가 양곤 마지친노마 바온의 시에 지금 현재 저는 양곤 성서침례교회에서 함께. 회운으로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막간의 오와라 사우리굴에 저는 주자비로마 바다피아니바래. 그리고 지금 저는 이제 영어 책을 이 미얀마 말로 번역하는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막간에 ABC 클레이 클레이기 하거나 ABC 치나호 말에 왜 저는. 사당자비에 내 바원받아. 그리고 ABC 우리 공아원에서 또 아이들에게 말씀과 또 여러 학과 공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쎼만 에파나마레 데노가 미마비마 야메 샤바바다. 음. 미얀마에는 정말로 이 근본주의적인 이침례 교회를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조르의 네, 오와라리가 레베 야메 쇼트인이말레이 교리가 많이 이렇게 어, 혼잡되어 있는 그런 또한 상황에 있습니다. 다자오 미얀마 게ိ피아်င의မ안에반ရာ에디노이그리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서성경적인 그리고 근본주의적인 성서 침례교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에특별히 믿지 않는 자들에게 또 문서 사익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드리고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